불편함이 생기면 안 된다 이거죠. 여기에. 예, 이렇게 된 자리에 G부재가 여기에 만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만날 겁니다. 예, 요 자리에요. 요 중심에 이렇게 모자 씌우듯이 딱 걸틀이 앉을 거기 때문에 자기 자리가 이겁니다. 예, 이렇게 된 겁니다. 됐죠 이제?
네.
그리고 톱질 하다 보면 여기 약간 조금씩 남을 수가 있어요. 요 끝부분에 그거 정리해서 언젠가는 또 손질해야 되니까. 그렇다고 여기 톱질한 자리에 뭐 끌이나 다른 도구 대면 안 됩니다. 톱은 톱으로 끝내줘야 돼요. 톱질할 때 여긴 더 이상 손 안 대겠다. 이제 완전 임무 완수예요. 이거는. 끝났으면 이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서 여기 톱질을 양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이제 이 톱을 한번 또 써볼게요. 사선이니까 켜기하고 자르기하고 중간형으로 되어 있는 톱이 대각선이니까 어찌됐든 얘네들보다는 더 유리한 조건이 있겠죠. 톱에 그렇게 만들어 놨으니까. 예, 그런 톱질이 안내선은 자르기로 한번 해보고요. 그리고 저는 양면에서 자를 겁니다. 양쪽에서. 그러고 나서 양쪽으로 자르고 나면 어딘가 모르게 단차가 생길 거예요. 그 뒷정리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해요. 뒷정리하는 요령도 필요하니까. 자, 안내선 해놓고요. 예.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굳이 뭐 이거 쓰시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여기 이런 각도 정도 되면은 켜기가 더 유리하다는 얘기예요. 다시 또 돌아서서, 그리고 톱질이나 대패질 다른 작업하실 때 주변에 다른 공구하고 부딪히지 않도록 꼭 챙기셔야 됩니다. 어느 순간에 탁 지나가면서 이제 다른 데 다쳐요. 공구에 다칩니다. 자, 여기도 다 잘라졌어요, 이제. 자, 이렇게 끊었습니다. 양쪽도 잘랐는데, 양쪽도 잘라보면은 이렇게 반듯이 사실 안 나오거든요.
뭐 깔끔하게
잘라보면 하나는 내려가 있거나 올라오거나 이런 단차가 날 거예요. 단차가 날 수밖에 없어요. 예, 그럴 때는 또 뒷정리를 한번 해줘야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거 45도 이면 자를 때도 그래요. 예, 여기서 보니까 한번 연습 삼아서 한번 잘라보세요. 예, 그리고 잘 되고 마음에 들고 만족스러우면은 그냥 한 번에 쭉 가세요. 그러셔도 됩니다. 근데 그렇게 하시기가 처음엔 사실 좀 어려우니까 그런 방법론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. 자, 이제 여기도 아까 장민호 씨 거 가져와 보세요. D부재. D부재 봤더니 여기를 90도로 가공을 한 거예요. 90도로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, 없어요? 여기 90도 아니잖아요, 이거.
네.
90도 아니죠.
네네.
거기 B부재 하나 줘보세요. 밑에 B부재. 예.
이게 왜 90도가 아니냐면은 여기 B부재하고 조립이 되게 되면은 이 선이 이 선과의 만남입니다. 이 선이 만남이에요. 이렇게 돼야 맞는 거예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손으로 만져보면은 뭔가 불편한 게 잡혀요. 잡혔다는 얘기는 연필금이 먹선 넣을 때 하나를 뭔가 놓치셨다는 얘기예요. 양쪽 다 그렇죠, 지금. 그러면 이제 제가 먹 놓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 연필금이 어디로 갔나 보자고요. 이거의 직선으로 가고 있죠.
네.
이 선이 이거하고 일치가 돼 있다는 얘기예요. 여기 직각이 아니고 이렇게 와 있는 거 볼 수 있죠.
예.
양쪽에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여기에 연필금이 하나 있었지 않습니까? 그죠?
예.
여기 금무게선이 있었어요. 대편을 깎아서 그렇지. 그 선이 그 선인 거예요.
그럼 지금 이거 지금 남아있는 건 어떻게 처리합니까, 이거?
이걸 톱으로 자르는 거죠. 그러니까.
아, 이렇게 날카롭게 안 돼도 그냥 이렇게.
그렇습니다. 네네. 그래서 여기 자를 때도 밑단 자르기 전에 먼저 가공해도 좋고요. 지금 잘라도 관계는 없습니다. 이제 이런 때 이제 등대기 톱을 쓰시기도 해요.